이곳은 경기도 안양의 한 기업체. 땀이 뻘뻘 흐르는 무더운 이 날씨에 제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미래 대한민국의 훈련을 책임질 첨단 기술을 만나보기 위해서입니다. 현대 선진 강군들은 첨단 기술을 통해 정예장병 육성이나 전술의 고도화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첨단 기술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케이티씨티 과학화 전투단, 시사의 시뮬레이터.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첨단 기술 첫 번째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다양한 모델의 헬기를 조종할 수 있는 멀티 훈련 플랫폼 제어 장치와 햅틱 인터랙션 기반 브이알 기술을 접목한 최첨단 훈련 머신으로 전시훈련뿐만 아니라 해양 구조, 소방훈련 등 다양한 상황을 대비해 완벽한 훈련을 할 수 있는 군인들이 꿈꾸는 최고의 시뮬레이터, 바로 브이알에스피입니다. 네, 얼뜻 보면 오락실에 있는 오락기기 아니냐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이 시뮬레이터 내부에서 할 수 있는 훈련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이 될 텐데요. 이 브이알에스피는 정말 군인들이 꿈꿔왔던 시뮬레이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종에 따라서 모든 구현이 가능한 가상의 계기판이 있고요. 이 가상의 계기판을 손으로 직접 터치하는 듯한 햅틱 인터페이스까지 충분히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 게다가 시뮬레이터와 시뮬레이터를 연동하게 되면요, 팀 전술 훈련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그야말로 모든 것이 가능한 만능 시뮬레이터인데요. 제가 오늘 이걸 직접 시승해 보겠습니다. 어, 추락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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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와, 제가 바닥에 추락을 했는데요. 어, 진짜 현실처럼 너무 무서웠어요. 이 제가 기존에 항공학교라든가 항공작전사령부에서 시뮬레이터는 타봤거든요. 근데 그런 기존의 시뮬레이터에 이런 브이알을 현실을 접목을 시켜보니까 어, 효과가 정말 충분하고 경제성적인 면에서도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가상현실, 브이알의 세계는 어디까지인지 너무나 궁금하고요. 이 시뮬레이터 최고입니다.
네, 네비웍스의 놀라운 훈련 솔루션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이 기체 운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장에서의 훈련 또는 시뮬레이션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바로 Real Battle Exercise, 리얼 비엑스를 통해서 말이죠. 가상 전투 훈련 플랫폼 상용 제품으로 분대, 소대, 중대급 쌍방 과학화 전술훈련에 최적화되고 검증된 차세대 훈련 교구제로서 군 야전훈련의 제한사항 보완과 군 전력 증강을 최대화할 수 있는 가상 전투훈련 플랫폼입니다. 네, 이곳이 바로 리얼 비엑스의 야전 이동형 훈련장인 브이티에스입니다. 이 리얼 비엑스는요, 이 쉘터 안에 냉난방 시설은 물론이고요, 통풍까지 모두 됩니다. 또 피씨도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즉, 훈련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느 야전에 가서도 훈련이 충분히 가능하고 훈련 건물이 별도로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특히 이 훈련실과 훈련실을 연결하게 되면요, 분대급 이상, 그 더 큰 이상의 훈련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리얼 비엑스의 훈련장을 모두 둘러봤는데요. 이 네비웍스 같은 경우에는 시뮬레이션 훈련에 필요한 물리적인 플랫폼뿐만 아니라 정말 실제 전장처럼 느낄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배틀엑스입니다. 기존의 에프피에스 게임과 비교를 거부한다. 배틀엑스. 브이알 장비와 함께 즐기는 배틀엑스는 최대 팔 대 팔 브이알 멀티대전부터 팔십 명까지 참여 가능한 대규모 브이알 배틀넷을 지원, 기존의 게임과는 수준이 다른 밀리터리 콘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네비웍스의 시뮬레이션 장비들을 샅샅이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대표님이 생각하는 시뮬레이션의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회사의 시뮬레이터의 장점을 보면 브이알 기술이 가져다주는 혁신적인 그 몰입도, 훈련 환경, 그리고 기존의 시뮬레이터에서 주지 못했던 어떤 경제적인 그 부분을 이 브이알 기술로 다 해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이브 훈련의 어떤 제약사항을 완전한 어, 군 가상 훈련 환경을 제공해서 어, 우리 군에 필요한 훈련 need를 충족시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브이알 장비를 착용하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전장에 나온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 우리 사장님, 배틀엑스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배틀엑스 화이팅! 네, 대한민국 가상훈련 시스템의 미래를 여는 기업 네비웍스의 다양한 솔루션을 봤는데요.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싶은 당신이라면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가상훈련 시스템이었는데요. 바로 대한민국의 네비웍스가 시작합니다.